여기는 일단 거의 로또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자마자 안전마진이 1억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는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비규제 지역이라서 추첨제가 60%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점이 낮은 무주택자분들은 이 추첨제를 한번 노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흰둥입니다. 오늘은 운정신도시 제일풍경채 아파트가 분양을 해서 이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아파트의 입지는 어떤지부터 안전마진이 과연 있는지, 그리고 청약을 해도 괜찮을지, 생길 운정역까지 도보로 이동 가능한 아파트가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정역까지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아파트가 운정신도시 내에서 입지가 좋고 미래 가치도 좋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분양하는 제일풍경채 아파트가 운정역까지 걸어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위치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GTX-A역까지 한 700, 800m 정도밖에 안 돼서 충분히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역세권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운정역까지 아무리 빨리 갈 수 있고 도보권이라고 하더라도 분양가가 비싸면은 청약을 하는 거는 그렇게 좋진 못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제일풍경채 아파트는 분양가 또한 꽤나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이번에 꽤나 인기가 많고 청약 경쟁률도 꽤 높게 나올 그런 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기본 정보를 보면은 총 520세대가 분양을 하고 특별 공급은 7월 22일 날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1순위는 7월 23일, 2순위는 7월 24일인데 아마 2순위까지는 안 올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7월 31일이고요. 계약일은 8월 달에 진행을 합니다. 평형을 보자면은 74 타입, 약 30평형이죠. 74 타입이 있고 그 다음에 84 타입, 국민평형인 33평형이 있습니다. 네, 아까도 잠시 봤듯이 입지를 보자면요. 첫 번째로 GTX 운정역 역세권입니다. GTX가 생길 운정역까지 약 700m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로 운정신도시 내에서는 상위급지에 들어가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GTX 운정역, 이 GTX가 들어올 운정역은 올해 12월 정도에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12월 정도에 실제로 이제 운정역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 조금 더 미뤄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정역이 개통을 하면은 서울역까지 30분 이내로 갈 수가 있거든요. 기존 같은 경우에는 서울역까지 가려면은 뭐 1시간이 넘게 걸렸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30분 이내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확 좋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근처 300m 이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를 키우고 있는 학생의 자녀가 있는 그런 학부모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좋은 단지이다 라고 할 수 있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초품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초품아라고 하면은 길을 건너지 않고도 초등학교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단지를 말하거든요. 초품아는 아닌 점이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모두 300m 이내에서 보낼 수 있는 그런 괜찮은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GTX 운정역 역세권 단지라는 점이 어쨌든 이런 운정역, 역 주변에는 상업시설이 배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상가 건물, 뭐 병원이라거나 학원, 운동시설, 어떤 음식점 이런 거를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GTX 같은 경우는요. 현재는 수서에서 성남역, 구성역, 동탄역까지 개통이 되었죠. 올해 개통이 되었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서울역과 삼성역 등 주요 지역으로 이제 연결이 곧 되거든요. 12월에는 운정역에서 서울역까지, 물론 창릉신도시에 생기는 창릉역은 제외를 하고 운정역에서 서울역까지 개통이 됩니다. 그리고 2026년에는 서울역에서 수서까지 개통이 되지만 서울역에서 수서까지 가는데 이 삼성역은 무정차 통과를 하거든요. 그리고 삼성역까지 완전 개통이 되는 거는 2028년 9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쨌든 운정신도시의 아파트가 분양을 하니깐요. 운정역이 올해 12월, 올해 말 정도에 개통이 되어서 서울역까지 이동할 수 있다. 이 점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던 이 입지를 다시 보자면요. 일단 GTX A역까지, 운정역까지 걸어서 이동 가능한 그런 거리에 있고요. 약 700m, 700, 800m 정도 거리에 있어서 충분히 걸어서 이동이 가능한 그런 거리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한 블럭, 두 블럭만 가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모두 갈 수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중학교가 있는 이 자리가 초등학교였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초등학교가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길을 한 두 번 정도 건너야 되는 그 점이 조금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는 이 지도 그림이 운정신도시 전체를 나타낸 그림인데요. 여기서 이 운정역 주변에 있는 이 아파트들이 입지가 좋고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할 그런 아파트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단지 배치도를 보자면요. 이렇게 여기가 북쪽이고 이 위쪽이 북쪽이고 아래쪽이 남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로얄동을 한번 찾아봤는데 그렇게 막 엄청 로얄 그런 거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나마 정남향인 여기 주황색 그리고 보라색 이런 단지들이 그래도 정남향이고 판상형 타입이기 때문에 조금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곳들은 타워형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구조도 조금 특이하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쪽 라인 정남향이고 그리고 판상형인 그런 아파트들이 로얄동이고 가장 좋은 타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평면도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운정신도시 제일풍경채 사이트로 들어온 건데요.
일단 74A 타입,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판상형인 포베이 형태로 3개의 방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74B 타입을 보면요. 이렇게 타워형이죠. 타워형 형태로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기 있는 침실 두 개는 동향이나 서향이 나오는 그런 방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선호하고 그렇게 보편적인 그런 타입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인기 타입도 아니기 때문에 경쟁률은 조금 덜 할 수 있다. 이거를 청약 신청을 할 때 적용을 하는 것도 좋은 한 가지 방법입니다. 74C 타입도 마찬가지로 조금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거실이 있고 방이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선호할 것 같지는 않은 그런 타입입니다. 세대수도 그렇게 많진 않아서 오히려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경쟁률이 조금 높게 나올 수도 있다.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74D랑 74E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선호하는 그런 타입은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84A 타입을 보면은 판상형이죠. 판상형이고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여기가 가장 괜찮은 타입이고 괜찮은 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보편적이고 선호하는 그런 타입이죠. 그리고 84B 타입을 보면은 이것도 좀 길쭉하게 타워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또한 거실이랑 안방은 남향이지만 침실 두 개는 서향, 서쪽에서 이제 해가 들어오는 그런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84C, 84D, 84E 또한 조금은 특이한 구조로 그렇게 선호하는 타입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분양 가격이죠. 아무리 입지가 좋고 GTX 역까지 걸어서 갈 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분양 가격이 너무 비싸면은 절대로 청약을 하면 안 되고 안전마진이 없는 그런 아파트가 돼요. 하지만 운정역 제일풍경채 아파트는 이번에 분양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여기 일단 84A 타입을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84A 타입 고층 기준으로 10층에서 18층 기준으로 지금 보시면은 5억 5,200만 원의 분양가가 나와 있습니다. 5억 5,200만 원이고요. 발코니 확장 금액은 740만 원으로 1,000만 원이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이자는 후불제이기 때문에 뭐 대략 2천만 원, 2천만 원 조금 안 되게 그 정도 더 이제 입주를 할 때 더 내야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또한 분양 가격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총 가격은 5억 후반 정도가 되잖아요. 여기에 옵션 비용까지 다 합하면은 대략 6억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 6억이라는 분양 가격이 과연 저렴한 금액이냐, 이거를 알려면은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알 것 같은데요. 이걸 알려면은 주변 아파트의 시세를 조사하셔도 되고, 또는 주변에 청약한 단지에 이 정도 분양가에 분양을 했을 때 경쟁률이 얼마나 나왔는지를 보면은 확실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변 시세입니다. 지금 분양하는 아파트가 여기 보시는 이 분양 중이라고 써있는 이 아파트이거든요. 힐스테이트 운정이라는 아파트는 최근에 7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어요. 18층은 6억 8,500에 거래가 되었고 3층은 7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으니까 대략 7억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입지가 좋은 것 같은 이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는 운정역이랑 조금 더 가깝죠. 이 위에 있는 힐스테이트 운정보다. 이 아파트의 실거래 가격을 보면 6억 6,800만 원 혹은 7억 400만 원, 6억 7천만 원, 대략 6억 후반, 그리고 최근에는 호가는 한 7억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주변 아파트, 이 아파트들이 어쨌든 더 구축이잖아요. 이 아파트는 2026년식인데 이 아파트는 2010년 후반 정도, 2019, 2018 이 정도의 아파트들이기 때문에 연식 차이도 있고, 물론 이 아파트들이 대단지라서 조금 더 좋기는 해요. 그러니까 세대수로만 따지면요. 하지만 어쨌든 더 운정역과 더 멀리 떨어져 있고 그리고 더 구축인 아파트임을 고려를 하자면은 그러면 대략 7억 정도의 시세, 이 시세를 이 아파트의 시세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7억보다는 더 높은 그런 가치를 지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더 신축이 될 거고 그리고 운정역과 조금 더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일단 주변 시세가 7억 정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가치가 높은 한 7억 초중반 정도의 가치를 지닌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아까 분양가가 얼마였죠? 84타입 기준으로 6억이었잖아요. 6억의 분양가로 나왔는데 지금 이 아파트의 가치는 한 7억 초반 정도가 된다. 그러면은 안전마진이 1억 이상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략 1억 한 초중반, 1억 5천만 원까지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쟁률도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하고 여기가 당첨되면은 확실한 안전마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최근에 분양했던 운정 3지구 이지더원 아파트, 이 아파트도 제가 유튜브에서 다뤘었는데요. 이 아파트도 안전마진이 제가 1억 이상이 있다라고 소개를 드렸었죠. 이 아파트의 분양가가 조금 더 높아요. 이번에 분양하는 아파트보다 분양가는 조금 더 높았는데 경쟁률은 370대 1, 평균 경쟁률 60대 1 이상이 나왔습니다. 60대 1 이상이면은 충분히 이 아파트가 로또 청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가 당첨이 되기만 하면은 안전마진이 충분히 있구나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번에 분양하는 아파트는 더 분양가도 저렴하고 세대수도 조금 더 많고 그렇기 때문에 더 높은 경쟁률이 나오고 더 많은 안전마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종 의견인데요. 최종 의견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일단 거의 로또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자마자 안전마진이 1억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비규제 지역이라서 추첨제가 60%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점이 낮은 무주택자분들은 이 추첨제를 한번 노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직 이기 신도시 중에서는 충분히 청약을 할 만한 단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첨이 되기만 하면은 안전마진이 1억 이상 되는 그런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게 분양가 상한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일반 민간 건설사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나 혹은 재개발 조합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랑은 달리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그런 아파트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기 신도시 분양하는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현재 신도시 투자법 무료 특강도 오픈을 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